안녕하세요. 마술왕의 용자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카드를 새로 샀는데 이 카드 이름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어, 굉장히 디자인이 독특한 카드입니다. 그리고 여기 <clears throat> 앞면에 모양이 조금 달라가지고 소개해드리는 건데요. 여기에 이게 스페이드, 이게 다이아몬드, 이게 클로버, 이게 하트입니다. 잘 아셨죠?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보여드릴 마술은 뭐냐? 뭐 오늘도 물론 다른 때와 다른 게 없이 <clears throat> 그 관객님이 선택하신 카드를 제가 맞추는 마술입니다. 그런데 오늘은 좀 신기할 거예요. 자, 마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카드를 뽑았다 칠게요. 뭐 관객이 없으니까 제가 인위적으로 뽑고 지난번처럼. 자, 이거, 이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요, 이 카드를 이 밑에 놓을게요. 그리고 섞도록 하겠습니다. 막 섞어줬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관객님이 선택한 카드는 제가 모르겠죠? 그러니까 이렇게 제가 찾아보도록 할게요. 음, 어디 있을까? 자, 계속 계속. 없는 것 같네? 그럼 다시 한번 살펴볼까? 어, 어디 있지? 이거 맞으신가요? 맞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